<gasps> 내일쯤은 주시겠지. <gasps>
오옹 라이브 잠시 들렀다 갑니다요 히히으.
아, 부끄러워. 다 팀장님. 안녕하십니까. 아, 나 이런 모습 보여주고 싶지 않단 말이야. 가세요. 네, 가세요. 가, 아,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진짜 오랜만이시다. 우리 어린이 친구 여러분들, 혹시 뭐 재테크나 뭐 자금 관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계신다면은 우리 강과장 유튜브 채널 구독 부탁드릴게요. 본인 통장 재테크에 관심이 있으신다면 분, 열심히 돈을 모아서 내 집 마련의 꿈을 꾸고 싶으시다. 아, 나 이러고 싶지 않다.
전 조용히 있는 듯 없는 듯 있다가 가겠습니다.
저 앞광고 했어요. 앞광고. 보셨죠? 저 방금 입금된 거 보셨죠? 전 대놓고 앞광고 하겠습니다.
농구 영상 봤습니다.
아, 왜 이제 와서 아부 떨어?
헤헤.
개형. 극혐이야.
왜 저런 차림으로 오토바이를
아, 아, 나, 나 원래 이렇게 문란한 여자 아니야. 왜 그러세요? 어떻게 바꾸지? 내가 원래는 엄청 꽁꽁 싸매는 사람이거든? 아, 이것도 좀 야한데? 어떡하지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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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? 그치? 얼마나 건전해? 나 부끄럼 타는 여자, 낯가리는 여자.
맨날 벗고 다니잖아요.
아, 왜 그래요, 라크님? 말 지어내지 마세요. 아, 이간질 개쪼네, 진짜. 아, 내가 얼마나 조신한 여잔데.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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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강과장님 오해하시잖아. 내가 강과장님의 과거를 정말 적나라하게 폭로해도 될까요? 저분 요즘 재테크 전략 유튜버로 지금 엄, 엄청 떡상하시는 분인데, 저분 예전에 엄청 게임 많이 했어요. 막 저분 마인크래프트도 하시고 대, 데바데도 하시고 오버워치 엄청 많이 하셨어요. 아, 아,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그 유명한 모기업 유튜버 과거, 과거 논란. 아, 내일, 내일 어디 이제 이슈, 이슈 채널에 뜨겠네. 아, 내 한 건 했다.
캠 왜 바꾸셨어요?
나 지금 낯가리는 중. 매일 보는 과장님한테 낯가리는 중. 아, 나 이렇게 나대는 거 보여주고 싶지 않단 말이야. 안녕하세요. <laughs> 찐이라고 하지. 찐입니다. 가주세요. 부끄러우니까 나가주세요.